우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 구약 성경 우리 창세기 12장의 말씀 우리 영상으로도 우리 자막을 띄워줘요. 우리 창세기 12장 우리 1절에서 4절의 말씀, 우리 가정에서도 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앞에 놓고 또 찾아서 우리 읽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12장 우리 1절에서 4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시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복주심이 또 여러분 모두에 오늘 이렇게 또 방송으로 우리 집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지난 설교 재방송 설교를 했어요. 이 방송국도 보면은 좋은 프로그램 있으면 재방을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들어야 될 설교를 다시 한번 들려줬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제가 당분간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 그 아브라함의 길, 아브라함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써, 우리는 어떠한 길을 갈 것이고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어지는지를 다시 한번 이 아브라함의 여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번 깊이 깨닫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셨죠. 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하게 돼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게 돼요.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이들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저주가 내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뱀에게 저주를, 아담에게 저주를, 하와에게 저주를 내렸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주의 목적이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만드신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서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열어주었어요. 그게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인데 바로 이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서 뱀의 머리를 깰 것이다 라는 희망을 주었어요. 우리 창세기 3장 15절. 자, 우리 한번 <clears throat> 영상 빨리빨리. 예. 자, 다시 읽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여자의 후손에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돼요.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 말에는 희망을 준 거예요. 이제 먹구름 속에 강렬한 태양빛이 그 틈 사이에 비춰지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뱀에게도 아담에게도 하와에게도 저주를 말했지만, 그러나 저주 속에 하나님은 희망의 메시지, 그게 뭐냐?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구원의 역사를 이루겠다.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데, 그 여자의 후손 가운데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선택해요. 그게 바로 아브람입니다. 이 아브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브람이라는 사람은 어디 사람이냐? 우리 한번 창세기 11장 26절 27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자, 저기 데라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이 데라라는 사람이 세 자녀를 낳아요. 누구? 아브람, 나홀, 하란을 낳습니다. 여러분들이 당분간 그 아브라함의 이름을 제가 아브람, 나중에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바뀌어져요. 그때까지는 아브람이 나올 것이니까 왜 아브라함인데 아브람이라고 할까? 처음에는 아브람입니다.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바뀌어져요. 어쨌든 아브라함. 여기 보니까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 하란을 낳았다. 여기 보면 데라의 족보입니다. 데라의 족보. 성경은 족보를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족보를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성경이 역사적 사실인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족보가 없는 역사는 진정한 역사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한 족보를 말하고 있는데 가장 먼저 그 아담의 족보를 말해요. 자, 창세기 5장에 보면 아담에서 노아까지의 족보를 말해요. 두 번째, 창세기 10장에서는 노아의 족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1장에서는 셈에서 아브람까지의 족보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11장에서도 이 아브람 족보를 말하면서 데라의 족보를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거기 많은 족보가 나와요. 그러면 이 창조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역사이고 인류 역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족보의 마지막은 아브람이거든요. 아브람. 그런데 이 아브람의 족보는 또 어디로 연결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로 연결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것이 신약에서 마태복음. 자, 마태복음 1장은 바로 예수님의 족보를 말해요. 우리 마태복음 1장 1절과 2절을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다시 1절을 보시면 아브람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계보라는 말은 족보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우위가 누굽니까? 아브람 그리고 다윗.
그러면 마태복음 1장 16절입니다. 시작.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예, 이게 이 족보가 계속 1장 1절부터 16절까지 이어지는데 16절에 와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게 예수의 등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족보가 누가복음에 나와요. 근데 지금 마태복음은 아브라함, 다윗, 그리고 예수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족보는 위로 올라가는 족보예요. 누가복음 3장 33절에서 38절까지 보시면, 자, 그 위는 야곱이요. 읽습니다. 시작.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예, 여기 보니까 그러니까 야곱 위에 누구예요? 이삭이고, 이삭 위에는 아브라함이고, 아브라함 위에는 데라다. 그 다음 단락 시작. 그 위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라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자, 그러니까 노아 위에는 누구예요? 라멕이고, 그 위는 므두셀라고, 그 위는 에녹이다. 그 다음도 읽어봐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예, 그러니까 맨 위에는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밑에 누구예요? 아담. 이게 하나님이 아담을, 아담은 셋, 그 다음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그 다음 데라, 아브람, 이삭, 야곱 쭉 이어지는 족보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족보를 통하여서 무엇을 주려고 하느냐? 우리에게 구원을 주려고 해요. 그럼 이 구원의 핵심에 누가 있다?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그 예수님 구원자를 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셨다고 했죠? 아브람을 부르셨어요. 그럼 우리 아브람이 어디 있는가? 다시 우리 창세기 11장 26절 27절 시작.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는 70세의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자, 그러면 이 데라라고 하는, 데라는 뭐냐면 아브람의 아버지예요. 이 아브람의 아버지의 고향이 어디예요?
갈대아 우르라는 겁니다. 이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것은 어디 있느냐면은 그 메소포타미아, 오늘날 이라크의 수도 바그다드 근처를 말해요. 우리 한번 지도를 한번 보여줘요. 네, 저기 갈대아 우르, 보통 여러분 그 수메르라고 하는 그 시대에 굉장한 나라인데, 그 수메르라고 하는 나라의 동네가 바로 좀 수도가 우르라는 겁니다. 우르. 그래서 여러분 그 메소포타미아, 저기 메소포타미아를 보면은 메소포타미아라는 뜻이 뭐냐면 강과 강 사이에 낀 지역이다. 그걸 메소포타미아. 아래가 유브라데스 강이고 위에가 티그리스 강입니다. 이렇게 강과 강 사이에 끼어 있는 지역을 메소포타미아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불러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들이 올라간 지역이 바로 하란이라는 지역인데, 이 하란이라는 지역은 어딘가? 다시 또 지도 보여줘봐요. 예, 하란. 이게 저기 아까 그 수메르라는 거 맨 아래에서 저 위로 하란으로 가요. 근데 하란에서 보면, 자, 여러분 이쪽 끝에서 이쪽 끝, 거기가 지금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이게 예루살렘까지 와야 되는데 지금 먼저 하란에 머물러 있어요. 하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V자형, 저 지역을 초생달 지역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게 둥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초생달처럼 지었기 때문에 초생달 지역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저 하란에서 이들이 잠시 머물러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따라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해서 이들이 하란 지역에 머물고 여기에서 데라가 죽어요. 데라가 죽어요. 그리고 데라가 죽은 후에 이들이 다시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여호수아 24장 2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잘 보십시다. 이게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해요. 여호수아 모든 백성이 이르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자, 옛적에 너희의 조상, 즉 아브라함의 아버지, 이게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강 저쪽은 아까 얘기했죠 제가, 유브라데스 강과 티그리스 강 그 주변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는데 마지막 절 봅시다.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었어요. 우상을 숭배하는 자였고 저 데라는 우상을 만드는 자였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아버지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다른 신을 섬겼던, 우상을 숭배했던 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거기서 불러낸 겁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도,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도 다른 신을 섬기고 있던 여러분들을 불러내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만들지요. 이게 다른 신을 섬겼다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로 불러내요. 그래서 사도행전 7장 4절은 이렇게 말하죠. 시작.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자, 이제 그 <clears throat> 사도행전은 그 스테반이 이제 이스라엘 역사를 쭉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아브라함이 어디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거기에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다. 저 말을 잘 보시면요, 아브라함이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 옮기셨다. 하나님이 옮기셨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하란에 머물러 있어요. 아브라함은 사실 계속해서 가나안 땅으로 와야 돼요. 그런데 가나안 땅으로 오지 않고 일단 하란에 머물러 있어요. 근데 하란에 머물러서 그의 아버지가 죽어요. 그럼 빨리 가야 되고, 그래도 머물러 있어요. 머물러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지금 있는 땅, 지금 우리가 있는 땅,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옮기셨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찌 보면 우리가 발걸음을 움직이는 것 같아도 때로는 하나님이 움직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잘하는 비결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내 걸음을 옮기셔야 돼요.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셔야 돼요. 그래야 쉽게 할 수 있어요. 내가 하려고 하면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옮겨주시는 거예요. 성경을 잘 보면, 아브라함 입장을 잘 보면 아브라함이 스스로 갔을 때는 꼭 잘못된 길로 가요. 근데 하나님이 가라 하는 땅으로 가면 그건 정확한 거예요. 하나님이 옮기셨다. 그래서 항상 우리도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해 주옵소서, 내 삶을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하나씩 하나씩 떠나가게 만듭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자기 조카 롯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요. 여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야기가 오늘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인데, 우리 한번 <clears throat> 여기 창세기 12장 1절 2절 읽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자, 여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가 75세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래서 이 하란을 떠나 하나님 지시한 땅으로 왔을 때가 75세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지시로 어디로 가냐? 헤브론으로 가요. 우리 한번 그 5절 말씀, 우리 그 다음 5절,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예, 4절과 5절입니다. 시작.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저기를 보시면요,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이렇게 말씀을 따라갔다. 이게 신앙의 핵심이에요. 그냥 간 게 아니라 말씀을 따라갔다. 오늘 우리 신앙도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고 내 방법대로 갈 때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이제 세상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 정리해야 됩니다. 우리 한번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누가복음 14장 26절 27절 자 읽어봐요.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네, 여기 보니까 무릇 내게 오는 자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또 자기 목숨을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렇게 온전하게 주님을 따라야 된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온전하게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적당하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온전히 주님을 따를 때에 여기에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 이 아브람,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불러서 구원 역사를 이루는데 이 아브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온전히 따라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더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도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로는 이렇게 저렇게 세상 것을 하나씩 둘씩 정리하게 해요. 왜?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게끔. 그러면 세상 것을 정리하다 보면 어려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결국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하나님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온전히 하나님만을 따라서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주께 돌려드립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구원 역사를 이루었듯이 오늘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께서 큰 은혜, 큰 능력, 큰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구원의 복음을 받았사온데 이 구원의 복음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나와 우리 모든 목양의 가족들, 오늘 방송 듣는 모두에게 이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